자, 여러분, 죄로 인한 결과는요, 크게 네 가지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죽음, 추방, 단절, 오염. 자, 이 네 가지 결과는 서로 간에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낙원 이후에 모든 사람은 정말로 죽음, 추방, 단절, 오염의 상태 속에 평생을 살다가 죽습니다. 자, 여러분, 가장 먼저 죄로 인한 결과는 죽음이에요. 가장 근본적인 결과가 여러분 죽음인데요. 아담과 하와는요, 스스로 존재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생명의 주체가 아니었고 나무의 줄기가 아니었어요. 선악과 사건은 근본적으로 어떤 사건이었냐 하면 가지가 나무의 본체를 떠나버린 사건이었습니다. 인간이 자기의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겠다라고 한 사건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인간이 자신들이 스스로 생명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생명을 소유하기는커녕 죽음이 찾아왔죠. 여러분, 그래서 결과는 하나님 없이 모든 사람은 죄의 결과로 하나님 없이 살다가 자기가 왕처럼 살다가 죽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죄의 결과입니다. 자, 두 번째로 죄의 결과가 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추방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전에서, 낙원에서 추방됩니다. 왜요? 그 나라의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그 나라의 헌법을 지키지 않으면 절대로 거기에 살 수 없어요. 인간은요, 단순히 실정법 몇 개를 위반한 게 아니었습니다. 인간이 지은 죄는 하나님을 향한 반역이었어요. 그 나라의 왕권과 제일 중요한 주권을 침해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의 자리를 탐냈기 때문에 쫓겨난 것이죠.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추방당한 상태로 삽니다. 하나님 없이 평생을 떠돌아다니며 양식하지 못하고 고통스럽게 살다가 죽습니다. 자, 세 번째로 죄의 결과는 단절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악과 함께 할 수 없고 죄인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담이 되어서 그 길을 막아버려요. 자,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 못했죠. 그렇죠? 숨어 있었죠. 단절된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를 가지고 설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이 본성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범죄 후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과 어떤 상태예요? 단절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단절돼서 평생 살다가 또 죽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죄로 인한 결과는요, 오염입니다. 죄는요, 인간 본성의 오염을 가져왔어요. 죄는 하나님의 형상을 부패시켰고 그 결과 인간은 땅을 악하게 다스릴 뿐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이 오염돼 있으니 밖으로도 계속해서 오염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간은요, 악한 것만을 하고 세상을 더럽히기만 하다가 죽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하나님의 형상이 그렇게 죄로 인해서 완전히 망가져 버렸어요. 죽게 되었고 추방되었고 단절되었으며 오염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이러한 인간의 비참한 상태를요, 많은 구절을 통해서 밝히고 있어요. 먼저 로마서 5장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로마서 5장 22절에 말씀하는 것은요, 오염과 죽음이에요. 오염이 들어왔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그 죄가 전가되고 퍼져서 죽음이 이르렀다는 것이죠. 자, 또한 여러분, 모든 사람은요, 죄인으로 오염된 상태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시편 51편은 이렇게 선언하죠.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사람은요, 태어날 때부터 뭐라고요? 죄인이에요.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간의 마음은요, 너무나 부패해서 온 만물보다도 더 추악하대요. 예레미야 17장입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뭐래요? 마음이래요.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그렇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간의 부패와 오염으로 인해서 이제는 창조세계 전체가 오염됐다는 증언을 합니다. 창세기 6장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여러분, 다만 죽음과 추방이 끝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죽고 그냥 추방되고 끝이 아니라 인간은 추방된 후에도 뭐를 저질러요? 죄를 저지르고 오염을 계속해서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이후에도 자식들을 낳고 계속해서 죽는 과정을 통해서도 오염과 단절을 계속해서 발생시켰어요. 죄는 분명히 인간의 본성을 변화시킨 거예요.